지금부터 평화파괴, 내전책동, 윤석열 무리징벌, 미군 철거, 민중민주당 집회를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이 땅의 자주와 평화, 민주를 위해 투쟁하다 먼저 가신 열사들을 기리며 묵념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겠습니다.
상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진 간대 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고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상처 앞서서 나가니 천자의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상자의 따르라.
내란수괴 윤석열은 불법 수사, 불법 체포를 막말하며 폭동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란 무리들은 헌재를 부정하면서 119 폭동보다 더욱 심각한 폭동, 즉 소요사태를 불러오며 내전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119 폭동은 바로 내전의 신호탄이며 윤석열 무리를 하루빨리 징벌해야 전쟁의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민중민주당은 역사의 주인인 우리 민중과 함께 내전을 획책하는 윤석열 무리를 끝장내고 내전 배후 미군을 철거하여 진정한 평화와 참된 민주주의가 실현되는 새날을 앞당길 것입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평화파괴 내전 책동 윤석열 수괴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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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전 선동 내란 잔당 국민의힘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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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배후 전쟁 책동 미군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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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쟁 세력 징벌하고 평화세상 앞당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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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번째 발언으로 민중민주당 전 대표의 발언 듣겠습니다.
12.3 계엄은 전쟁 세력이 일으킨 쿠데타였습니다. 우리 역사 속에서 언제나 전쟁 세력은 제국주의 미국과 그 하수인들이었으며 피로써 평화를 지켜온 세력은 바로 민중들이었습니다. 해방 후 미국은 언제나 친미 파쇼 세력을 키워주고 밀어주었으며 한국의 파쇼 세력은 제국주의 미국의 이익에 맞게 움직여왔습니다. 윤석열은 그 중에도 제국주의 미국의 전쟁 책동에 돌격대 노릇을 하며 가장 앞장에서 시키는 대로 전쟁 꼭두각시 노릇을 하던 친미 주구입니다. 그런 윤석열이 민주당의 폭주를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계몽령을 한 것이고 국회의원이 아닌 의원을 빼내라고 한 것이라며 맹구 같은 소리를 해대도 윤석열이 벌인 비상계엄이 친미, 친위 쿠데타라는 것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임기 내내 4대 매국의 친미 친일 역적질로 파쇼광 전쟁광으로 일관해온 윤석열의 본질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윤석열 파면 후 대선으로 가는 길은 내란 반란 무리들에게는 죽음과 파멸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죽음 직전에 살 길을 찾아보려고 내란 반란 무리들이 발악을 하고 있습니다. 공수처를 부정하고 불법 수사, 불법 체포라 망발하며 극우 반동 무리들을 결집시키고 경호처를 동원해 발포와 유혈 충돌을 계획하며 체포를 방해했습니다. 구속영장이 발부되자 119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지금은 국민의힘이 앞장서서 헌법재판소의 중립성에 문제가 있다. 국민적 의구심이 있다. 헌재 재판관들에게 회피 신청을 해야 한다 떠들며 헌재를 압박하고 있고 법원 다음 타겟이 헌재라는 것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내란 반란 무리들은 절대로 파면 후에 대선으로 가는 평화적인 수순을 원하지 않습니다. 제국주의 미국도 절대로 동유럽에서 서아시아를 거쳐 동아시아로 몰아쳐온 3차 세계대전의 흐름이 끊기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119 폭동은 내전의 신호탄입니다. 제2의 폭동, 제3의 폭동으로 소요사태를 조장하고 계엄의 조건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2차 계엄은 1차 계엄 때 실패했던 발포가 이루어질 수 있으며 이는 곧 서울의 광주와 내전으로 번지게 될 것입니다. 내전에 국지전이 터지면 한국전이 될 것이며 한국전이 동아시아전에서 확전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윤석열을 파면하고 내란을 공모하고 동조한 내란 반란 무리들을 끝까지 찾아내 징벌할 수 있는 힘도, 내전을 막아내고 한국전, 동아시아전을 막아낼 수 있는 힘도 반파쇼 투쟁을 넘어 반파쇼 반제투쟁으로 나아가는 민중들의 힘에 있습니다. 12월 항쟁을 승리로 이끈 민중들의 투쟁은 또 하나의 자랑스러운 항쟁의 역사로 남을 것입니다. 이제 12월 반파쇼 항쟁의 승리를 넘어 반파쇼 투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수많은 민중들의 피로 싸운 반파쇼 독재투쟁의 역사가 있었음에도 12.3계엄 같은 파쇼 세력들의 준동과 폭거가 끝나지 않는 이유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땅에 점령군으로 들어온 제국주의 군대 윤석열 내란 배후 미군을 이 땅에서 몰아내지 않으면 이 땅의 민중들이 어떠한 대가를 치르더라도 역사는 반복될 것입니다. 12월 항쟁을 평화와 참민주, 승리의 역사로 만들어가는 힘은 민중에게 있습니다. 민중민주당은 민중의 힘을 믿고 민중과 함께 반파쇼 반제전선에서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이 힘으로 반드시 이 땅의 평화와 참민주의 새 세상을 펼쳐내겠습니다. 투쟁!
다음은 인천시당 위원장의 발언 듣겠습니다.
아직도 내란, 반란숙의 윤석열이 파면되지 않았고 해체돼야 할 내란 정당 국민의힘이 내전을 선동하며 파쇼적 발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2차 내란 전시계엄 발생을 우려하며 경각심을 놓지 못하는 이유입니다. 윤석열이 군사를 동원한 내란, 반란을 일으킨 내란 범죄 수괴임은 명백합니다. 윤석열의 계엄 포고령은 정당활동 금지, 정치활동 금지 등 위헌적 내용으로 가득 차 있으며 최상목에게 건넨 비상계엄 입법기구 예비비 확보 지시문서는 국회 강제 해산 후 기획재정부 내에 국가비상입법기구를 구성하려 했음을 확인시켜줍니다. 계엄의 목적과 모든 과정이 불법적, 위헌적, 폭력적이었다는 것은 무엇보다 맨몸으로 나서 계엄군을 막아낸 모든 민중들이 똑똑히 지켜봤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이 2차 내전 폭동 추동에 나서는 이유는 명백합니다. 이미 정치적 생명이 끝장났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어떤 누가 국민의힘의 국정을 믿고 맡기겠습니까? 내란 무리가 선거로 얻을 것은 참패, 파멸 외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12.3 계엄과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 방해, 내란 공범들의 내전 선동으로 119 폭동이 벌어지는 과정에서 윤석열은 수차례 민중의 생명을 위협하는 총 쏴라, 칼 들어라 말한 민중 학살을 지시한 참담한 증언이 쏟아졌습니다. 못할 짓이 없다는 것입니다. 윤석열 내란 반란 무리들에게 2차 내란은 필수입니다. 내란 공범 한덕수에 이어 대통령 권한대행 최상목이 내란 특검법 거부로 진상규명을 방해하고 한편으로 119 법원 폭동에 이어 헌재의 파면 심판을 앞두고 계엄 정당화, 헌법재판소 부정 등 억지와 궤변으로 극우 반동 무리들의 폭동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내전은 1, 2, 3 계엄처럼 119 폭동처럼 어느 순간 생각지 못할 어떤 계기를 노릴 것입니다. 내란 잔당들을 하루빨리 뿌리 뽑아야 합니다. 내란 범죄와 부패 비리로 어차피 감옥행이고 해체될 처지의 내란 무리에게 내전과 국지전은 필수이고 3차 세계대전을 일으키려는 미 제국주의에게 동아시아전의 뇌관이 될 한국전은 필수이고 노림수입니다. 윤석열은 집권 내내 미 제국주의 전쟁 꼭두각시로 미한 합동전쟁연습을 광적으로 벌여댔습니다. 23년, 24년 동북아판 나토의 태평양화와 그 실전 연습에 앞장섰으며 지난 1월에도 미한 공군의 합동 항공연습, 대화력전 연습이 전개됐고 올해 전반기 작년에 비해 증가된 113건 연습 훈련이 내정돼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파쇼는 민중을 다 죽여서라도 전쟁으로 위기에서 벗어나고자 했고 민중은 피로 목숨으로 저항해 민주주의를 염원하고 평화를 염원해 지켜왔습니다.
윤석열 국민의힘 내란무리가 존재하는 한 민중에게 평화도 민주도 차려지지 않을 것입니다. 내란무리의 12월 계엄을 민중항쟁으로 막아냈듯 우리 민중의 힘으로 내란무리를 반드시 징벌합시다. 민중민주당은 평화와 민주주의를 사랑하는 민중과 함께 민중이 염원하는 민중민주 새세상 실현을 위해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
구호 외치고 다음 발언 이어가겠습니다. 평화파괴 내전 책동 윤석열 수괴 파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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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배후 전쟁 책동 미군 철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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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은 서울시당 위원장의 발언 듣겠습니다.
12월 3일 계엄은 본질은 내란이고 군사 반란이며 바로 친미 친이 쿠데타입니다. 지난 역사에서 5.16 박정희 군사 쿠데타와 5.17 전두환 군사 쿠데타는 모두 미국 미제국주의의 조종하에 일어났다는 것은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전시작전권이 없는 한국군은 미군의 철저한 영향력 하에 있는데 수천 명의 군인과 헬기 HID를 비롯한 특수부대가 동원된 쿠데타를 미국이 지켜만 봤다는 것을 어느 누가 상식적으로 믿을 수 있겠습니까? 미군은 한반도의 평화를 깨뜨리고 본인들의 신냉전 전략을 관철하기 위해 윤석열 측의 국지전 도발을 배후에서 조종했습니다. 윤석열이 선조치 후보고를 왕발하면서 2024년도 1월부터 한미 군사연습이 시작되었고 프리덤 실드 합동군사연습이 있던 3월 충성 8000 계엄훈련이 동시에 전개되었습니다. 7월 윤석열은 하와이 소재 인도태평양 사령부에 방문해 미사령관 파파로에게 훈장까지 선납한 뒤 나토 워싱턴 정상회의에 참석했고 이 자리에서 나토의 태평양화가 완성되었습니다. 두 번째 평양 무인기 공격이 있던 10월 9일 파파로 미군 인도태평양 사령관이 방한해 DMZ 방문, 윤석열, 김용현 만남이 있은 뒤 국지전 도발이 더 심화된 것은 결코 우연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더욱이 내란 잔당들이 2차 계엄을 꿈꾸며 내전 선동을 하는 이 시기에도 여전히 위험천만한 대북 침략 전쟁 연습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B-1B 전략 폭격기를 동원한 전쟁 연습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미 지난해보다 더 많은 미합동 군사연습이 계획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 제국주의는 일본 군국주의 세력까지 동원해서 동아시아전, 태평양전으로 3차 세계대전을 본격화하여 신냉전 체제를 구축하려는 계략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제국주의 앞에 한국전은 최고의 기회인 것입니다. 전쟁을 막고 평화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온 민중이 다같이 반파쇼 투쟁을 넘어 반자한쟁으로 나아갈 때 가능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을 당장 파면하고 내란 정당들을 포함해 이들에게 엄벌을 내리고 내란의 진짜 배후 미군을 철거해야 합니다. 민중민주당은 평화를 수호하는 마음으로 민중들과 함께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다음은 성명 발표가 있겠습니다.
대변인실 보도 성명 590. 내전을 흡착하는 윤석열 무리 징벌하고 내란 배후 미군 철거하라. 윤석열 내란 반란 무리들이 헌법재판소를 부정하면서 다음 폭동을 부추기고 있다. 1월 29일 국민의힘은 헌법재판소장 권한대행과 야당 대표 간의 관계를 물고 늘어지면서 재판관의 자격을 망발하고 나아가 몇몇 재판관들을 겨냥해 탄핵 사건에 손떼고 즉각 회피를 압박했다. 다음날 국민의힘 의원 윤석열은 헌재가 마법까지 신속하게 임명하고자 하는 이유는 아마 이진숙 방통위원장의 탄핵 기각 때문일 것이라고 생억지를 부렸다. 헌법재판관은 야당 혼자 임명한 것이 아닐 뿐더러 오히려 최상목 권한대행은 3명 중 2명만 임명함으로써 국회 추천 재판관에 대한 임명 의무를 완전히 저버렸다. 국민의힘은 검찰, 공수처의 불법 수사, 불법 구금을 망발하며 윤석열 석방을 내뱉기도 했다. 내란 전당 국민의힘의 망언망동은 2차 폭동을 흡착하는 극악무도한 만행이다. 윤석열 내란 반란 무리들은 12.3 비상계엄에 실패하자 이후 경호처를 동원한 유혈사태 발포를 책동했다. 경호처의 동요로 인해 이 또한 실패하자 윤석열 구속영장 발부에 기해 119 폭동을 일으켜 법원의 건물, 기물을 파괴하고 영장 발부 판사에 대한 테러와 방화를 시도하면서 경찰, 기자, 공수처 직원, 시민들을 폭행하는 유혈사태를 일으켰다. 극우 반동 폭도들은 폭동에 앞서 서울 서부지법을 현장 답사했고 국민의힘 사이비 목사 전광훈, 극우 반동 유튜버 등은 폭동을 부추겼다. 특히 내란 반란 외환 속에 윤석열은 불법 수사, 불법 체포를 반발하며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유린하면서 폭동을 맹렬하게 부추겼다.
지금 내란무리들은 헌재를 부정하면서 119 폭동보다 보다 더욱 심각한 폭동, 즉 소요사태를 불러오고 있다. 위험천만한 대조선 침략전쟁 연습이 계속되고 있다. 1월 22일부터 24일까지 미한 공군이 대대급 합동항공연습 쌍매를 실시했다. 강원 원주 공군기지에서 전개됐고 주한 미공군 A-10 공격기와 한국 공군의 FA-5와 KA-1 경공격기 등이 참여했다. 15일에는 B-1B 전략폭격기를 동원해 미일한 합동항공연습을, 14일부터 16일까지는 미한 대화협전 연습을 전개하기도 했다. 2025년 전반기 한미 연합연습 및 연합훈련 현황 자료에 따르면 올해 전반기 연습훈련은 총 113건으로 전년 동기보다 10건 증가했다. 한편 21일 미태평양 공군 공보실에 따르면 B-1B 폭격기가 14일 강원역선 공군기지에 도착하며 전진 배치됐다. 제국주의 미국은 국제전을 도발하면서 한국전과 동아시아전, 서태평양전을 통해 명실상부한 3차 세계대전을 일으키려 하고 있다. 윤석열이 12.3 비상계엄 전에는 대북 국지전 도발을 광란적으로 벌였고 후에는 대남 자작극을 준비했다. 12.3 내란이 현재 진행형인 지금은 유혈 충돌, 폭동을 통한 소요사태로 2차 비상계엄을 선포하려고 한다. 내란 무리들이 국가폭력기관을 모두 장악하고 있는 현재 2차 비상계엄이 선포되면 1차 때 실패한 발표가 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내전이다. 그리고 내전에 국제전을 더하면 한국전이다. 한국전은 막판에 몰린 윤석열 내란 무리들의 유일한 살길이며 제3차 세계대전 동아시아전의 사활을 건 미제 침략 세력에게는 최고 노림수다. 내란, 반란, 외환 수괴이자 미제 침략 세력의 촉수 윤석열을 형법에 따라 반제항쟁의 총궐기에 윤석열 내란 무리를 징벌하고 내란 배후 미군을 철거하며 진정한 평화 참민주의 새 세상을 앞당길 것이다. 2025년 2월 1일 서울 광화문 미 대사관 앞 민중민주당 민중당 대변인실.
다음은 민중의 노래를 힘차게 부르겠습니다.
평화파괴 내전책동 윤석열 수괴 파면하라! 내란 배후 미군 철거하라! 구호로 집회 마무리하겠습니다. 평화파괴 내전선동 윤석열 수괴 파면하라! 내전선동 내란 잔당 국민의힘 해체하라! 내란 배후 전쟁 책동 미군 철거하라! 전쟁 세력 징벌하고 평화세상 앞당기자! 이상으로 평화파괴 내전 책동 윤석열 무리징벌 미군 철거 민중민주당 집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